안녕하십니까, 크리스리티비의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햄버거를 하나 뜯으려고 그러는데요. 어, 요즘 많이 경제가 어렵고 소고기 드시던 분들이 돼지고기 먹을 수밖에 없고, 또한 일 등급 한우를 드셨다면은 미국산을 그 사서 먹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어, 고유가 시대입니다. 어, 기름값이 경유가 이천 원을 넘기 시작했어요. 어, 우리가 허리띠를 꽉 졸라매야 되겠죠. 어, 허리띠를 졸라매는데 우리가 먹는 것까지 안 먹으면서 어, 똥도 안 싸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어, 어, 운동선수들은 뭐 고기 뷔페라든지 이렇게 포식을, 어, 좋은데 인터컨티넨탈 호텔이라든지 롯데 호텔, 어, 이 층에 가서, 어, 어, 무제한 대게를 먹는다든지 뭐 스테이크를 썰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인데, 그거는 우리나라 최고의 야구선수라든지 또 손흥민 같이 연봉이 몇십억씩 받는 그런 선수들이 가능한 일이고요. 어, 저희도 일반 똑같습니다. 대신 보충제를 조금 더 먹을 뿐이죠. 자, 그러면 저는 맥도날드를 갔다 왔는데요. 어, 어떤 식으로 주문할까요? 물론 맥도날드 좋고 콜라 좋습니다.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먹는 거랑은 조금 다른 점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몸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자, 먼저 주문을 할 때 제가 칠천 원 정도가 들었어요. 점심 세트로 칠천 뭐 몇백 원 낸 것 같아요. 그럼 몇백 원까지 뭐 기억하진 않습니다. 근데 일단 이 감자튀김으로 입가심을 좀 해줘요. 근데 케첩은 웬만하면 안 찍습니다. 음, 감자튀김으로 입가심을 해주고요. 어, 정말 짭짤하니 맛있어요. 그, 어, 오려서 안 보이네요. 이렇게. 우리나라에 감자튀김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 정도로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많이 즐겨 먹는 그런 음식이죠. 자, 너무 감자튀김을 많이 먹으면 우리의 메인 메뉴가 맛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입가심 정도만. 우리가 후라이팬 계란 후라이 할 때 먼저 기름 담그듯이 입에다 기름칠을 좀 해주는 겁니다. 조금 햄버거 먹다가 어, 포만감이 세고 배가 부르다 그러면 과감하게 감자튀김은 비둘기들의 밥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럼 햄버거 꺼냈는데 저는 그냥 빅맥이 아니고 맥도날드에서 어, 지금 맥도날드 저기 뭐 관계자분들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보고 계신다면은 진짜 한번 광고 한번 진짜 주십시오. 진짜 목숨 걸고, 어, 반츠만 입고 한겨울에도 햄버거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극한의 아파트 삼 층 정도 높이에서, 어, 매달려 가지고 햄버거 먹을 수 있습니다. 불러만 주십시오. 어, 돈만 주십시오. 입금만 하십시오. 뭐든지 하겠습니다.
대가리 받고, 한 시간 동안 대가리 받고, 어? 눈물 흘리면서 햄버거 먹을 수 있습니다. 불러만 주십시오. 자, 맥도날드죠. 하, 자, 간절합니다. 자, 하지만 저는 보시다시피 여기에 No 빅맥 소스라고 써있죠. 소스를 넣지 않아요. 왜? 이 햄버거 자체로도 굉장히 자극적입니다. 근데 소스가 들어가면 칼로리가 더 높아지고 속이 되게 거북해요. 운동하기 힘들어져요. 그리고 건강에 상당히 안 좋죠. 그래서 저는 소스를 빼면은 일반적인 패티와 빵, 굉장히 건강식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리고 야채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깨가 살아있죠. 예. 자, 깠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자, 이제 빅맥 뚜껑 열게요. 자, 이게 무슨 빅맥이냐면 뭐 특대형이래요. 제일 큰, 아, 더블 빅맥, 더블 빅맥을 시키시면 돼요. 그러면 패티가 네 장 들어가 있고요. 뭐 야채도 조금 더 들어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천 원 정도 더 투자, 투자해서 더블 빅맥을 먹을 수 있어요. 고기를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죠. 고기 보세요. 자, 그러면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스가 전혀 안 들어간 빅맥의 맛은 어떨지. 음, 정말 수제버거 같고 고기 자체의 그 후추 맛이라든지 소고기에 살아있는 그 맛이 그대로 느껴지는데 양념이 잘 돼 있어서 그 소고기 전통의 누린내는 전혀 나지 않아요. 그리고 야채와 치즈의 조합 굉장히 고소합니다. 자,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단백질 폭탄입니다. 고기의 그런 기름기가 좀 안 느껴지고 약간 뻑뻑하면서 빵의 부드러움, 밀가루의 부드러움이 이 고기의 뻑뻑함을 완벽하게 잡아주고 있어요. 콜라는 제로 칼로리입니다. 저는 일반 설탕 콜라를 절대 안 먹어요.
제가 거의 한 이십, 십오 년간, 어, 이십 년은 아니고 십오 년간 한 팔십오 킬로그램에서 팔십구 킬로그램 이 사이를 계속 유지할 수 있던 이유는 바로 이런 사소한 매뉴얼을 항상 지켜줬다는 거죠. 그렇다고 먹고 싶은 제가 햄버거까지 안 먹으면서 운동하고 뭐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먹고 싶은 거 실컷 먹으면서 조금만 루틴을 바꿔주면 즐겁게 생활하실 수 있어요. 어디 가서 분식집에서 이만큼 고기 단백질 들어간 음식 먹으려면 칠천 원으로 힘들어요. 아, 지금 반을 먹었는데도 불맛, 이 빵의 불맛, 빵이 이게 잘 구워졌어요. 빵의 불맛하고 이 후추, 고기에 뿌려진 그 후추의 그 약간 매콤하면서도 그 자극적인 그런 향. 아, 죽이네요. 꼭 외국에서 할렘가에서 우리 흑인 친구들하고 왓썹 하면서 어, 힙합의 필을 느끼면서 햄버거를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칠천 원으로 이런 외국에 온 느낌을 이 잠시나마 식사할 때마다 느낄 수 있다는 거는, 음, 누구는 우동을 한 그릇 먹으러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 간다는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으러 미국까지 갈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집에서 시켜 드시는 분들은 정 나는 소스가 없이는 못 먹겠다 그런 경우는 알리올리오가 들어간 뭐 칼로리가 전혀 없는 그런 소스들이 있어요. 그런 거 뿌려 드시면 되고요. 음. 좀 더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로얄 젤리라든지 그런 좋은 꿀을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정말 맛있네요. 정말 맥도날드의 재발견입니다. 음.
아, 아, 솔직히 하나 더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네요. 제가 하나 꽂히면 웬만하면 계속 먹는 스타일이라 당분간은 이 더블 빅맥 소스 없는 이걸로 점심 식사를 많이 할 것 같아요. 어. 아, 여러분들도 제가 거짓말 하는 거 아니니까 어, 정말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소스를 빼달라 그런다고 소스값을 할인해 주진 않습니다. 정 소스가 많이 안 쳐줘서 억울하신 분들은 이 토마토 케첩에도 한 두세 개 더 넣어달라면은 다 넣어주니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 정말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고요. 아, 뭐, 이 감자튀김은 좀 많이 남았는데, 뭐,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어, 남겨주셔서 선정된 분에게는 이 감자튀김을 뭐, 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어, 크리스리 티비는, 어, 오늘, 여기까지, <coughs> 어, 오늘 먹방 여러분들에게, 어, 인사드려 감사드리고, 다음엔 좀 더, 어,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먹방으로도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